Little Princess. 오, 서경아, 타요가 여기도 있네. 우리 서경이 타요 있는데. 이거 봐. 오, 똑같은 친구들이야. 서경 여기 봐. 똑같은 친구가 여기 있다. 어? 서경아, 이거 봐. 여기 친구랑 여기 친구랑 똑같이 생겼어. 어? 이거 구기면 안 되는데. 이거 우리 서경이 통장 구기면 안 돼요. 서경아, 마음에 들어요? 응? 엄마가 오늘 뭘 만들었는지 볼래? 응? 서경아, 이거 봐요? 엄마가 오늘 뭐 만들어왔을까? 서경아, 이리 와봐. 서경아, 엄마가 오늘 뭐 만들어 왔는지 알아요? 오, 우리 서경이의 첫 통장. 우와, 엄마가 우리 서경이 통장을 만들어 왔어요. 서경 이거 봐. 우와, 타요다. 타요, 타요. 타요, 이게 뭔지 알아, 서경아? 우리 서경이 적금 통장, 우리 서경이 청약 통장이라는 거야. 서경아, 마음에 들어? 타요, 타요. 타요. 우리 타요 어딨어? 서경이 타요 어딨어? <laughs> 궁금해? 뭐 있는지 궁금해? 우와, 여기 백서경이라고 써있다. 서경아 볼래? 엄마 한번 보여줘. 이거 봐. 여기에 봐봐. 백서경. 서경이 이름으로 된 통장이지. 백서경. 여기도 볼까? 우리 서경이 청약 통장에도 백서경. 우리 서경이 이름이 떡하니 있네. 자, 우리 서경이 통장 두 개야. 이거 봐. 우와, 서경이 마음에 들어요? 엄마 선물? 서경이 엄마 선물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서경아, 엄마 선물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엄마 최고! 엄마 최고 한번 해주세요. 서경아, 이거 어딨어, 이거? 이거 우리 집에 있는데? 타요? 타요 어딨어요? 타요! 타요! 타요한테 한번 가볼까, 통장 가지고? 오늘 우리 서경이의 첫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주택 청약 종합통장이고요. 하나는 어린이 적금 통장이에요.
하나은행에서 나오는 이 통장은 자유형도 있고 또 정기적금도 있는데 서경이는 정기적금을 했어요. 이 주택청약 통장은 자유식으로 했고요. 엄마가 이제 서경이 이제 돌 지났으니까 이번 달부터 차곡차곡 우리 서경이 돈 여기다가 입금해 줄게요. 우리 서경이 알았지요? 서경이 한번 들어봐. 서경이 첫 통장 한번 잡아봐. <laughs> 여기도 잡아봐. 테리 언니가 부러워한다. 서경이 두 개. 서경이 통장 두 개 가진 여자예요 벌써. 백서경. 서경아, 통장 두 개 가진 여자예요 벌써. 응? 우리 서경이 벌써 통장 두 개 가진 여자예요. 우와, 서경이 마음에 들어? 엄마 선물? 엄마 선물 마음에 들어요? 안에 얼마 있어요, 서경아? 몰라, 몰라, 몰라? 관심 없어? 이런 섭섭한데. 이거 아직 관심 없어. 우리 서경이는 아직 통장에 관심이 없습니다. 언젠가 엄마 아빠의 이 서경이를 향한 사랑을 우리 서경이가 알아주겠죠? 서경이가 지금 돌잔치 끝나고 돌치레 때문에 얼굴이 다 엉망이 되었어요. 서경아, 열이 39.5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굴에 다 열꽃이 났어요. 열꽃. 으쌰. 서경아, 우리 서경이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짝짝꿍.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짝짝꿍. 모두 서경 엄마 봐라. 서경아, 서경아. 모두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해봐. 서경 엄마 봐봐. 부자 되세요. 아유, 우리 서경이가 아팠어갖고 눈밑이 빨개요. 으, 안쓰러라. 서경아, 엄마 봐봐. 부자 되세요. 서경이 빠빠. 빠빠. 안녕. 빠빠. 캐리 언니랑 빠빠. 서경이 빠빠. 빠빠. Little Princess.